한국테라와다 비구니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오늘은 상윳따니까야 제4권 육처를 위주로 한 가르침의 제39주제 사만다까 상윳따를 여러분들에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만다까 상윳따는 아주 짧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 다음 40주제랑 또 연결을 하기에는 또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조금 이렇게 제가 좀 번거로움이 있어서 주제별로 지금 상윳따 니까야를 제가 읽고 있으니까 길이가 짧다 할지라도 오늘은 제39주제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39의 1번부터 16번까지의 숫자가 되는데요. 열반경 등입니다. 그러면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사리붓다 존자는 왓지에서 우카셀라에 머물렀다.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돋보기로 좀 써야 됩니다. 제가 지금 돋보기를 안 썼거든요. 네. 그때 사만다까 유행승이 사리붓다 존자에게 다가갔다. 가서는 사리붓다 존자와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한 뒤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사만다까 유행승은 사리붓다 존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 사리붓다여, 열반 열반이라고들 합니다. 도반이여, 도대체 어떤 것이 열반입니까? 도반이여, 탐욕의 멸진, 성냄의 멸진, 어리석음의 멸진, 이를 일러 열반이라 합니다. 도반이여, 그러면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가 있고 도닦음이 있습니까? 도반이여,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가 있고 도닦음이 있습니다. 도반이여, 그러면 어떤 것이 이러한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이고 어떤 것이 도닦음입니까? 도반이여, 그것은 바로 8가지 구성 요소로 된 성스러운 도, 성스러운 도이니 바른 견해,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정진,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삼매입니다. 도반이여, 이것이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도이고 이것이 도닦음입니다. 도반사리붓다여, 열반을 실현하기 위한 이러한 도는 참으로 경사로운 것이고 이러한 도닦음은 참으로 경사로운 것입니다. 참으로 그대들은 방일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하 본 상윳따의 아라함댕경 S39의 2번부터 행하기 어려움경 S39의 16번까지는 각각 앞의 잠부카타카 상윳따 S38의 아라함댕경 S38의 2번부터 행하기 어려움경 S38의 16까지와 꼭 같은 내용을 담고 있다. 그래서 여러 판본에도 이 부분은 생략하여 편집하고 있다. 그래서 이 역자도 이를 따라 번역을 생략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39제 사만다까 상윳따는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마음 챙김이 잘 되어지시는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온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